할렐루야. 우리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여호와를 사랑하며 섬기시는 택함받은 백성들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신명기 18장 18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아멘. 18장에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규례와 선지자를 일으키셔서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오늘날의 목회자와 사역자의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들의 임무는 백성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가르치는 것과 경건한 삶의 본보기를 세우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소와 그 일꾼들을 돌보는 일을 하였고 재물을 나누어 주는 것까지 포함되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재산을 소유하거나 외적인 사업의 이익을 추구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유일한 기업은 오직 여호와의 뜻을 행하고 백성들이 드린 십일조와 재물의 일부를 얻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분깃과 기업이 없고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로 생활해야 하는 그들은 왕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며 그분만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변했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왕의 곁에서 조언도 했고 때로는 경고하다가 죽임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선지자 또한 정해진 그들의 유업이 따로 있지 않았지만 그들 역시 하나님의 말씀의 대변자로서 누구에게든지 어떤 말씀이든지 스스럼 없이 가서 그대로 전해야 했습니다. 만약 그가 사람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거나 자신의 생각을 더하여 전하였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셨습니다. 20절입니다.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또한 자신의 삶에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이나 삶으로 하나님을 나타내고 경험되어지지 않은 선지자에 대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22절입니다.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아멘.
선지자의 부르심과 삶은 참으로 두렵고 어려운 자리입니다. 자신의 생명이 늘 위태로웠고 세상의 이치와 사람의 관계에 얽매일 수 없습니다. 오로지 여호와의 말씀만을 들으며 그 말씀이 지시하는 대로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말에는 힘이 있었고 경건의 모양뿐 아니라 경건의 능력이 드러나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훈련된 선지자와 같기를 원하십니다. 특별한 자들만 선택하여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으시는 특별한 은혜와 기름 부으심의 통로로 우리 모두가 서 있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은사와 부르심은 모두 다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찾으시는 오늘날의 제사장과 선지자로 우리가 날마다 세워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자신의 기업과 자신의 유업은 없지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나의 유업이라 고백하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그대로 가감없이 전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었던 선지자들의 삶을 또한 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 하신 것처럼 그들의 삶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또한 세상 앞에서 완전한 삶을 살았던 것처럼 저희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완전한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